예, 안녕하세요. 최 사장입니다. 오늘 컴퓨터는요, 조립 대행 컴퓨터입니다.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컴퓨터 구매하실 때 어, 컴퓨터 가게에서 견적 받고 또 부품 이렇게 구성해 가지고 부품가하고 뭐 조립공인비에서 결제하시고 컴퓨터 구매하시잖아요. 어, 그런데 조립 대행은 소비자께서 직접 부품을 다 일일이 구매하셔가지고 저희 같은 컴퓨터 조립 업체에다가 조립을 대행을 의뢰하는 겁니다. 직접 조립 안 하시고요. 뭐 조립을 직접 못 하실 수는 있지만 부품을 우리가 어, 사양을 꾸며서 하나하나 직접 구매하실 수가 있잖아요. 어, 이런 경우에 장점이 어, 부품 가격을 좀 더 하나하나 저렴한 곳에서 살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 또 조립공인비 같은 경우에는 거의 비슷하게 받거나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저희한테 부품 사는 것보다 한 만 원 정도 더 받긴 하지만 조립공인비는 또 맡겨도 별 차이가 없고, 다만 이제 단점이라고 할 경우에는 컴퓨터가 부품이 불량이 났을 경우에 이렇게 조립 대행한 업체에서 저희가 에이에스를 해드리진 않고 어, 부품을 사오신 부품 업체에서 직접 에이에스를 받으셔야 한다는 그런 불편함이 좀 있죠. 어, 거기에 따른 비용 차이가 이제 손님께서 나는 조립대행이 낫겠다, 이게 더 저렴하겠다 하면 하는 거고, 나는 그 비용까지 감안해서 그냥 컴퓨터 사는 게 편하겠다 하시면 그냥 사시는 거고요. 이 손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양은 이제 말씀드릴 건데, 전체가 이제 게이밍 사양이에요. AMD gaming 사양인데 AMD 라이젠 파이브 칠천오백 에프하고, 이거 제가 손님이 뜯은 겁니다. <laughs> 칠천오백 에프하고 그래픽카드가 RTX 사공육공 조합인데 부품가 기준으로 한 백십만 원대 이렇게 구매를 하셨대요. 어, 만약에 저희 같은 컴퓨터 가게에서 부품가를 하셨다면 한 십만 원 정도 더 저렴하게 구매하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조립 공인비까지 하면 백이십만 원대가 이제 돼버리겠지만 어찌되었든 일반적으로 구매하시는 것보다 거의 한 팔 퍼센트, 백십만 원에 샀으면은 팔 퍼센트, 칠 퍼센트 이 정도 정도 더 저렴하게 구매하신 것 같아요. 사양도 잘 꾸미셨습니다. 사양을 젊으신 분인데 직접 꾸미셨는지 뭐 업체 거를 보시고 그대로, 어, 부품을 구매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사양도 잘 꾸미셔갖고 한번 사양도 보여드리고, 또 조립대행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사양 꾸몄나 보여드리고, 어, 조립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씨피유인데요. 씨피유를 손님께서 이렇게 젊은 청년인데 터프하게 이렇게 뜯어 놓으셨는데 이게 보여드릴 수가 없네. 씨피유는 요즘 많이 핫한 씨피유죠. AMD 라이젠 파이브 오 세대 칠천오백 에프입니다. 어, 아이 파이브 제품이고요. 인텔로 비교하면 만 삼천사백하고, 아, 만 삼천사백 에프죠. 얘가 칠천오백 에프니까 내장 그래픽 카드가 없는 거예요. 비교가 될 건데 얘가 더 삼, 사만 원 정도 인텔 만 삼천사백보다 더 저렴합니다. 어, 씨피유 clock도 최고 clock도 오 점 영 기가헤르츠로 얘가 좀 더 빠르고요. 좀 더 아니죠. 만 삼천사백 에프가 사 점 육 기가헤르츠 정도 되니까 상당히 더 빠른 거예요. 어, 코어를 보자면 얘는 육 코어 십이 스레드고 인텔 만 삼천사백 에프 같은 경우에는 십 코어인데 걔는 이제 성능 코어인 P코어가 여섯 개예요. 어, 그리고 효율 코어인 이 코어가 네 개인데 같은 성능 코어로만 보자면 이게 게이밍 사양이니까 같은, 어, 코어가 여섯 개인 거죠. 동일한 겁니다. 그런데 얘가, 어, clock이 더 높기 때문에 게이밍 하실 때는 얘가 더 성능을 더 발휘하고 금액도 삼, 사만 원 더 저렴하고, 그래서 요즘 이거를 많이 하시는 듯 합니다. 어찌되었든 씨피유는 칠천오백 에프 요 라이젠으로 하셨고요. 쿨러가 이렇게 정품 쿨러가 있는데요. 이 라이젠 정품 쿨러는 잘 사용하지 않고요. 이 칠천오백 에프가 발열이 육십오밖에 되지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공랭 쿨러로, 수냉 쿨러까지 하실 필요가 없고요. 팔라딘 사백이죠. 이 쿨러는, 어, 굉장히 괜찮습니다. 삼만 원대 쿨러인데 품질도 좋고 불량도 잘 안 나고 소음도 적당합니다. 어, 팔라딘 사백 에프 하셨고요. 그리고 또 보여드릴 게 요 사양에서는 이 에이엠디 씨피유랑 같이 사용하실 메인보드인데요. GIGABYTE 비 육오공 엠 케이입니다. 어, 칠천오백 에프 정도 씨피유에서는 이 비 육오공 보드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얘가 한 십칠만 원, 십육만 원 정도 가격하는 거고요. 여기 안에다가 에스에스디랑 넣어놓으셨네요. 어, 비 육오공 엠 보드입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미니 에이티엑스 보드고 히트 싱크가 그렇게 크진 않지만 씨피유가 발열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 정도 히트 싱크도 괜찮을 것 같고, 어, 에스에스디 엔브이엠이 heat sink도 있고요. 그래픽카드 단단하게 잡아주게 이렇게 스틸로 되어 있고 튼튼합니다. 나름 얘가 십칠만 원 정도 하는 건데 괜찮은 제품인 것 같고요. 후면에 C타입 단자도 있고 메인보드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내장 그래픽 단자가 있긴 하지만 오늘, 어, 게이밍 사양에서는 F자가 붙은 칠천오백 에프이기 때문에 내장 그래픽 사용하지 않고 알티엑스 사공육공을 장착을 할 겁니다. 에스에스디 같은 경우에는 SK하이닉스 피삼십일 오백 기가인데요. 어, 잘 선택하신 것 같고 요즘 삼성 구팔공이 가격이 많이 올라갔는데 요 피삼십일도 많이 하시죠. 오백 기가짜리입니다. 보조 디스크로 하드를 웬디 거 일 테라 하셨는데요. 어, 요즘 뭐 보조 디스크 잘 하진 않지만 이렇게 보조 디스크 하신 분들은 일 테라 정도짜리 하시고 이 테라랑 만 원 정도밖에 차이 나지 않기 때문에, 어, 좀 더 하셔갖고 이 테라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삼성 메모리인데요. 디디알 파이브 팔 기가 두 개입니다. 삼성 메모리는 이렇게 벌크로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정전기 방지하기 위해서 호일로 이렇게 감싸 놓는데 트레이 제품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호일로 낮게 포장을 해주는 거고요. 어, 십육 기가네요. 팔 기가 두 개가 아니라 십육 기가 두 개예요. 삼십이 기가 하실 거고, 요즘에 예전에 비해서는 메모리 가격도 저렴하긴 하지만 게임할 때도 메모리를 요하는 사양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십육 기가 두 개, 삼십이 기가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그래픽 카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포장 개봉해 갖고 오셔가지고 박스를 먼저 보여드리면 에이서스 알티엑스 사공육공 팔 기가짜리입니다. 요즘에 사공육공들 많이 하시죠. 이거는 뭐 뭔지 필요 없고, 자, 에이서스 알티엑스 사공육공입니다. 팬이 두 개짜리고요. 전원단이 이렇게 있고 히트 싱크가 굉장히 크게 보이는데 무게는 그렇게 무게감은 나가지 않습니다. 히트 싱크가 그렇게 촘촘한 것 같지 않은데 이 안에 팬 안에 히트 싱크 빗살이 보이시나요? 그런데 별로 무겁지는 않아요. 비닐을 backplate에도 비닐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조립할 때 보여드리겠지만 이렇게 이런 비닐도 다 제거를 하셔야 됩니다. 자, 파워는 잘만 파워 하셨는데요. 잘만 MegaMax 칠백 와트입니다. 팔십 플러스 제품이고요. 얘가 가격이 팔십 플러스 칠백 와트 제품인데 육만 원 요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저렴하기 때문에 이 제품들 잘만 거 많이 하시는데 사실 저희는 잘만 파워 이렇게 많이 취급하진 않거든요. 잘만이 한 이십 년 전에 어, 쿨러죠. 팬으로 처음에 시작한 업체인데 케이스도 하고 파워도 하고 그런데 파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는 안정성 때문에 주로 뭐 마이크로닉스나 시소닉, 안텍사 이런 제품 주로 취급하는데 칠백 와트에서는 저렴한데 많이들 쓰시는 제품이에요. 어, 일단은 뭐 사용은 해봐야겠지만, 어, 컴퓨터에서 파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한 일, 이만 원 좀 더 부담하시더라도 좀 더 위에 그 브랜드의 파워를 하시는 거를 추천을 많이 드려요. 예, 파워를 외관을 봐서는 알 수는 없지만 칠백 와트 파워치고는 약간 가벼운 것 같기도 하고요. 플랫 타입 케이블이라 조립하면 깔끔할 것 같기도 합니다. 어, 파워는 뭐 일 년, 이 년 이렇게 사용해 봐야 알기 때문에 제가 지금 당장 평을 할 수는 없고, 어찌되었든 가성비로는, 어, 칠백 와트 팔십 플러스면 가격으로만 봤을 때는 괜찮은 파워입니다. 자, 케이스도 잘만 거 하셨는데요. 미들타워 케이스입니다. 잘만 N3 에프엠이라는 제품인데요. 조립해 놓고 볼 건데 미들타워라고 하는데 미들타워 치고 꽤 키가 작아요. 다른 회사의, 어, 게이밍의 미니타워 정도 수준인데, 어, 넓이는 폭은 좀 넓은 것 같고 괜찮은 것 같고요. 높이는 좀 작고 얘가 육 팬짜리입니다. 그런데 가격이 삼만 원대 밖에 되지 않아요. 물론 팬이 많으면 쿨링을 많이 해주지만 얘가 전체적으로 열이 많이 나는 사양은 아닌데 또 팬이 많으면 또 소음의 여지들이 더 크기 때문에 어찌되었든 전면에 엘이디 팬 세 개, 그리고 이렇게 강화유리 돼 있고 강화유리가 되게 작게 돼 있네요. 저렴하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 가격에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후면에도 팬이 있고 상단에도 팬이 있고. 자, 조립해 놓고 보도록 할 건데요. 어, 일전에 저희가 만 삼천사백 에프를, 어, 파이어 스트라이크 돌린 영상이 있어요. 거기에서 파이어 스트라이크 그래픽카드 스코어랑 씨피유 스코어가 있는데 얘랑 성능을 비교를 해보면 어느 게 더 나은지 선택하실 때 에이엠디 할까 인텔 할까 고민하셨던 분들한테 조금 더 도움이 되는 정보가 될 듯 합니다. 조립해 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립 잘 됐습니다. 좀 저렴한 보급형 케이스지만 그래도 싼티 나지 않고 디자인 괜찮습니다. 전면에 알지비 팬이 백이십 밀리미터 팬이 세 개가 있고요. 메쉬 타입으로 돼 있어서 환기는 굉장히 좋습니다. 케이스 상단 정면에 잘만 마크가 있고요. 전원 버튼이 가운데 있습니다. 유에스비 단자들이 여기 있고 먼지 필터가 이렇게 있는데, 요거는 아까 그래픽카드에 있던 건데 조립해 보니까 저는 그래픽카드 지지대일 줄 알았는데 핸드폰 거치대 같은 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특이하네요. 여기에 강화유리가 덮이는데 강화유리가 굉장히 얇고 조금 부실해 보입니다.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강화유리 현재 제거해 놓은 상태고요. 전면에 팬이 이렇게 흡기를 해주고 여기서 배기를 해주고, 후면 팬에도 알지비가 있는데 상단 팬에도 배기 팬이 있는데요. 여기에는 알지비가 없어요. 그래서 총 육 팬으로 세 개, 한 개, 두 개에서 여섯 개의 팬이 있고 케이스에, 그리고 여기에 팔라딘 사백이 장착되어 있어서 팬이 총 일곱 개가 되는 거고, 그래픽카드에도 두 개가 있으니까 굉장히 많은 거죠. 현재 케이스가 작고 팬이 많기 때문에 약간의 풍음이 있긴 합니다. 근데 게임할 때는 뭐 못 느끼시겠지만 이게 책상 위에 올려놓으면 풍음이 약간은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쿨링은 시원하게 잘 해주네요. 씨피유 쿨러인 팔라딘 사백의 이 팬을 보면 굉장히 커 보이는데 얘는 백사십 밀리미터예요. 이 케이스에 있는 팬이 백이십 밀리미터거든요. 훨씬 더 커 보이죠? 더 크니까 조용하게 더 잘 식혀줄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은 있어요. 에이서스 알티엑스 사공육공입니다. 그래픽카드에 알지비가 전혀 없고요. 전원단이 이렇게 나오는데 케이스의 요 밑면에 전원 빼주는 부분이 없어요. 그래픽카드 전원단 빼줄 데가 없어서 이렇게 하단으로 빼서 여기 이렇게 이쁘게 마감하기가 어려웠는데 그래도 나름대로 꼼꼼하게 이렇게 깔끔하게 해봤습니다. 케이스 배면인데요. 케이스가 높이가 작기도 하지만 이 깊이가 낮아가지고 선정리하기가 조금 어려웠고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걸리죠. 이게 최선으로 조립을 한 건데 여기 보면 쫙 병렬로 나열되어 있는 것들이 있잖아요. 얘가 육 팬이었잖아요. 팬 여섯 개를 이렇게 사 핀으로 연결해 주는 건데 이게 굳이 말하자면 옛날 방식인데 어쩔 수 없습니다. 요거를 사용해야 가격이 이렇게 저렴하게 나올 수 있는 거고, 이게 여섯 개에다가 여기 세 개가 더 있는데 얘는 이제 엘이디 팬 on off 할 수 있는 그런 스위치 단자들을 쭉 이렇게 병렬로 연결을 해 놓은 겁니다. 이 케이블이 이쪽으로밖에 오지 않기 때문에 이게 최선의 방법이고, 케이블이 약간 지저분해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나름 깔끔하게 한 거고요. 고생 많이 했습니다. 케이스가 좁아서 이 하단에 하드가 추가되어 있는데요. 이 하드 때문에 이 파워선 정리할 때도 꽤 어렵죠. 그래서 이 부분도 마무리를 이렇게 했는데 나름대로 그래도 꼼꼼하게 조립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깔끔하진 않아요. 요거 덮일 때 케이스 커버에 약간 눌림이 있을 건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파이어 스트라이크 그래픽카드 스코어입니다. 이만 팔천팔백팔십일 점 나왔고요. 피지컬 스코어, 씨피유 스코어가 이만 칠천팔백칠십구 점 나왔는데 아까 설명드렸듯이 만 삼천사백 에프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거의 동일합니다. 만 삼천사백 에프도 이만 팔천 몇백 점 나왔고, 어, 피지컬 스코어도 이만 칠천 몇백 점 나왔거든요. 거의 속도나 성능이 비슷하고요. 다만 가격이 얘가 더 저렴하기 때문에 가성비로는 얘가 더 이겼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초기 불량 없이 조립 작업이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 테스트도 잘 되고 있고요. 이게 특히나 조립 대행이기 때문에 부품이 초기에 불량이 나면 새거도 불량이 날 수 있거든요. 초기 불량이 나면 굉장히 난감합니다. 저희가 판매한 부품이라면 그냥 새 거일 경우에는 교체해드리고 작업하면 되는데, 이게 조립 대행일 경우에 부품 불량이 날 경우에는 소비자한테 다시 드리고 소비자께서 교환해 오고 이런 작업들을 이렇게 번거롭게 해야 되기 때문에 까다로운 문제들이 있는데, 어, 지금 초기 불량 전혀 없이 잘 되었고요.
그리고 조립대행 같은 경우에는 택배로 작업을 하지 않습니다. 손님께서 부품 가져오시면 같이 부품도 검수를 해야 하고 또 조립이 잘 되었는지 조립 대행이니까 보여드려야 하니까요. 택배로는 하지 않고 매장 방문으로 하셔가지고 어, 부품 보여주시고 조립하고 찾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께서 결정하셔야 될 것 같아요. 내가 좀 시간을 들여서 견적 뽑고 일일이 저렴한 거 찾아서 어, 그리고 싸게 저렴하게 부품 구해서 이렇게 또 조립업체 선정해서 조립하실지, 아니면은 편하게 어, 비용 뭐 조금 더 들더라도 저희 같은 업체의 견적이라든가 부품 구매, 조립까지 다 맡겨서 하실지, 어, 비용 차이가 대략 한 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은데 이 정도 가격대의 제품에서요. 어, 컴퓨터가 주기가 보통 오 년 정도 주기가 되는데 차후에 불량 없이 잘 사용하신다면 어, 초기에 준비할 때 시간 뺏기는 거 말고는 이득일 수도 있는데 아무래도 장점과 단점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컴퓨터 준비하실 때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합니다. 최사장이었습니다.